네, 안녕하세요. 5월 31일, 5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네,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투데이 단타 관심주 시작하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미국 시장을 확인했는데 플러스 3%더라고요. 네. 뭐 아니구나. 네, 휴장이죠. 네, 휴장이었습니다. 네. 대신에 유럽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상승세. 네. 중국 내일부터 중국 이제 상하이 봉쇄가 끝나면서 전 세계적으로 이제 경제가 좀 다시 안정화될 거라는 기대감으로 유럽 시장이 상승했고요. 지금 나스닥 선물도 플러스 0.7%입니다. 그래서 시장은 여전히 상승세, 바닥권에서의 반등 분위기 계속 이어갈 것 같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네, 시장은 저점이기 때문에 매수 관점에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5월달 내내 초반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저께 미국의 에너지 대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드디어 유럽이 러시아 원유 수입 금지에 합의했습니다. 90% 합의 금지. 자, 그래서 에너지와 관련해서는 좀 계속해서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우선은 러시아 원유를 수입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유럽 자체적으로는 이제 에너지, 대체 에너지, 뭐 다른 에너지를 한다든지 뭔가 새로운 이제 대안이 있겠죠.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신재생 에너지들, 네, 신재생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 지난주에 많이 움직였었습니다. 한화솔루션 우선주라든지 알파벳, SDN, 네, 이런 태양광 관련된 종목들, 신재생 에너지, 그리고 에너지와 관련된 종목들, 천연가스 관련된 종목들도 계속해서 에너지 쪽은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원숭이 두창이 계속해서 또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요. 원숭이 두창. 지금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지금 팬데믹 가능성은 낮답니다. 팬데믹 가능성은 낮다. 그리고 그런데 정보가 충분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위험 2단계로 격상을 했습니다. 격상, 경보 격상 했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23개국, 네, 23개국 총 257건으로 증가하고 있고요. 확산되고 있고, 영국에서도 지금 확산세가 좀 더 커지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원숭이 두창과 관련된 종목들, 아직까지 우리나라 한국에는 안 들어왔는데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들어왔을 경우에는 이와 관련된 주식들, 네, 주가 상승이 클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심 있게도 봐야 됩니다. 인도에 비가 온답니다. <laughs> 네, 인도에 지금 굉장히 이른 시기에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식량 위기를 완화시켜 줄 거다. 네, 비가 와서 이 식량, 식물들이 자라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식량난 그리고 전력난에도 조금 완화가 될 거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인도 우기, 그래서 식량난 완화, 인도 우기로 식량 위기 완화. 네, 뭐 관련주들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여기에 푸틴 러시아 대통령도 제재를 해제시켜주면 러시아의 곡물과 비료를 수출하겠다. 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식량 위기, 식량 사료 관련주들한테는 안 좋은 얘기가 되겠죠. 원전 관련해서 예타 이번 주에 최종적으로 결론을 내리겠다. 예비 타당성 사업 이거를 뭐 면제하느냐, 네, 그런 부분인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원전 쪽에 호재로 작용할 수가 있겠죠. 네, 예타 이번 주 결론 내린다. 주가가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원전 관련주들이. 그래서 이번 예타 이 관련해서 좋은 쪽으로 결론이 나오면, 네, 원전주들이 한 번은 또 반등할 수 있겠죠. 지금 우리나라에 원인 불명의 급성 간염이 확산하고 있대요. 아직까지 뉴스에 크게는 안 나왔는데 원인 불명의 급성 간염이 확산되고 있다. 그래서 어저께 이와 관련된 종목들 차 백신 연구소, 진매트릭스, 동구바이오 등이 상승했습니다. 어저께. 뭐 주식을 떠나서 이런 병이 현재 세상에 우리나라에 돌고 있다는 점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주식이 좀 많이 하락해 있죠. 국내 주식들 같은 경우에. 근데 이제 상장 기업들이 자사주를 매입을 하면서 해당 주식들의 주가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LG, 네, 지주사 LG가 5천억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발표하면서 어저께 10%대 상승했는데요. 자사주 매입은 호재고요. 이 금액이 크면 클수록 주가에는 더욱더 도움이 됩니다. 주가가 워낙 바닥권이다 보니까 지금 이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들 나오면은 무조건 보실 게 아니라 얼마 규모로 매입을 하는지 꼭 확인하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은 전반적으로 분위기는 좋지만 그래도 테마주의 입장에서는 조금 시장이 좀 많이 지루해요. 어제 같은 경우는 상한가도 뭐 없다고 봐도 되죠. 어제 뭐 녹십자 어떤 종목 하나 상 들어갔는데 뭐 거래량도 굉장히 적어서 뭐 상한가로 볼 수도 없는 그런 상한가입니다. 시장은 어쨌든 좋지만 테마주를 매매하기에는 조금 지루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내일은 쉬는 날이죠. 지방선거일, 네, 투표 잘하시고 신을 칠 때, 네, 푹 쉬시고요. 저희는 목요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